부자의 유언. 나는 기억을 못한다. 어느 날 병이 깊어진 부자가 아들을 불렀습니다. 아들아, 이제 나는 언제 죽을지 모른다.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정신 차려 듣고 기록해라. 내가 돈을 빌려준 사람들의 이름과 금액이다. 아버지는 많은 말을 마치고 안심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열심히 기록을 마친 아들은 아버지 입을 계속 쳐다보았습니다. 아버지가 의아하다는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다 말했다. 이제 나가봐라. 아들이 머뭇거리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에게 돈을 빌려준 사람들도 말씀하셔야죠. 그러자 아버지는 엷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그 사람들을 기억하지 못한다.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